당뇨약을 끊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약을 평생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그러나 올바른 관리와 노력을 통해 당뇨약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이나 식이요법으로 당뇨를 관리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당뇨를 완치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네입니다. 하지만 일부 소수의 사람들만 완치가 가능합니다. 당뇨의 완치는 정상 혈당 상태를 유지하며 약물 없이도 혈당을 조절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젊은 나이에 갑자기 살이 찌면서 생긴 당뇨는 완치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비만 대사 수술을 받은 분들도 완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오랜 시간 동안 당 대사 이상이 생기면서 세포 단위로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완전한 정상 상태로 돌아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완화는 무엇일까요? 완화는 약물 없이 식사와 운동만으로도 당화혈색소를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당뇨 전 단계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만 대사수술이라는 것도 있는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장에서 인크레틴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키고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비만 대사수술은 위의 양을 줄여 음식 섭취를 제한하고 소장에서 인크레틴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 혈당을 낮춥니다. 이 수술을 통해 당뇨를 완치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수술 방법은 위소매 절제술입니다. 위의 일부를 잘라내어 소장과 바로 연결하는 수술입니다. 이렇게 하면 음식 섭취가 줄어들고 인크레틴 호르몬 분비가 증가해 혈당이 떨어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당뇨약을 끊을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체중을 줄여야 합니다. 당뇨 진단을 받을 때의 몸무게에서 오백십 퍼센트를 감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 조절이 더 쉬워집니다. 그리고 당화혈색소 수치가 오 점 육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수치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식이요법과 운동이 필요합니다. 식이요법에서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탄수화물은 오천육십 퍼센트, 지방은 이십오 퍼센트, 단백질은 천오백이십 퍼센트로 섭취해야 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잡곡이나 채소를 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일주일에 삼 회 이상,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시고 일주일에 이 회 이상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식후에 가벼운 운동을 하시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당뇨 관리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식사와 운동을 꾸준히 관리하면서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세요. 그리고 당화혈색소 수치를 주기적으로 검사해보세요. 이제 실제로 당뇨약을 끊고 건강을 회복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떤 환자는 당뇨 진단을 받고 체중 감량과 식이요법을 시작했습니다. 이분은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해 자신의 식단을 모니터링하며 두 달 동안 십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 당화혈색소 수치는 칠 점 일 퍼센트에서 육 점 삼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또 다른 환자는 비만으로 인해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지방간을 모두 앓고 계셨습니다.
이분은 주짓수 운동을 시작하여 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근육량을 늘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당뇨약을 모두 끊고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 관리와 수면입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혈당을 높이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 해소가 필요합니다. 당뇨약을 끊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과 운동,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요소를 꾸준히 관리하면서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해보세요. 한 여성 환자분은 오십 대 중반에 당뇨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당뇨약을 복용했지만 식단 조절과 운동을 병행하며 체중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매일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를 하셨고 식사 때마다 채소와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셨습니다. 여섯 개월 동안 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하셨고 당화혈색소 수치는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오 점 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또 다른 남성 환자분은 사십 대 후반에 당뇨와 고혈압을 동시에 진단받았습니다. 당뇨 관리와 함께 혈압 조절을 위해 염분 섭취를 줄이고 매일 아침 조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십 분 정도씩 조깅을 하다가 점차 시간을 늘려 삼십 분까지 늘렸습니다. 여섯 개월 후 체중은 팔 킬로그램 줄었고 당화혈색소는 칠 점 삼 퍼센트에서 육 점 이 퍼센트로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혈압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식단 조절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탄수화물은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세요. 현미, 통밀빵, 귀리, 퀴노아 등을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그리고 단백질은 지방이 적은 육류, 생선, 두부, 콩류 등으로 섭취하세요. 채소는 신선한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과일은 당도가 낮은 것을 선택하세요. 또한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요거트를 추천드립니다. 음료는 물이나 무가당 차를 선택하고 설탕이 들어간 음료는 피하세요. 식사 시간도 규칙적으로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을 규칙적으로 섭취하고 야식은 피하세요. 또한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으로는 빠르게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근력 운동으로는 아령 들기, 스쿼트, 플랭크 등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이 회 이상 근력 운동을 하세요. 또한 스트레칭과 요가도 추천드립니다. 스트레칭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유연성을 증가시켜줍니다. 요가는 스트레스 해소와 함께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 혈당과 당화혈색소 수치를 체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의사와 상의하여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관리하세요. 마지막으로 당뇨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자기관리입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힘들겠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당뇨 관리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 함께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함께 운동하며 서로를 격려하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서 당뇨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